공공저작물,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공공저작물은 국가 및 공공기관이 저작재산권을 보유해 국민이 자유롭게 이용 가능한 저작물을 말하는데요. 오늘은 그중 음악 데이터를 활용한 기업, 쥬스를 만나보았습니다.
쥬스에서 경영 전반과 서비스에 대해 전체적으로 감독하고 있는 심희섭이라고 합니다.
저는 한국예술종합학교에서 음악을 공부한 손혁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악보의 구성 요소가 다 코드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용자가 이제 자신이 원하는 대로 문제를 변형해서 학습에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저희 서비스에서는 이제 실시간으로 사용자 정보를 분석을 해서 채점이 가능해져요. 그 학생에게 부족한 부분을 좀 더 학습할 수 있도록 방향을 제시해 줄 수도 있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100점이 나왔네요. 완벽해요. 이게 절대음감 가지고 있는 분이랑 상대음감 가지고 있는 분이랑 다 나눠서 할 수 있게 돼 있네요. 옛날 생각이 좀 나서 옛날에 선생님들한테 혼나가면서 이렇게 열심히 <laughs> 배우던 그 시절이 생각났는데, 간단하게 인터넷으로 할 수 있으니까 일단 간편하다는 점이 제일 좋고, 일단 무엇보다 비용이 안 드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모든 컨텐츠는 문화체육관광부 산하기관인 한국음악협회에서 검수, 검증, 제작해서 제공받은 거고요. 그다음에 특히 공공저작물로서는 제작되어 있지만 공공 데이터로 제작되지 않은 콘텐츠들을 모두 데이터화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상대적으로 부족한 국악 콘텐츠도 국립국악원에 있는 악보 데이터를 이용해서 데이터화를 완료했고, 앞으로 이를 활용해서 국악 콘텐츠를 제작할 예정입니다. 그때 코엑스에서 열렸던 이러닝 코리아 박람회가 있었거든요. 일반인 분들도 많이 시연을 해보셨어요. 그래서 그분들께서도 오픈 날짜가 언제인지 또 앞으로 어떤 점이 업데이트 될지 그런 분들도 많이 궁금해 하셨었거든요. 그래서 반응이 되게 좋았습니다. 네, 공공 데이터라는 게 실제 공개된 데이터 형식의 자료들도 정말 귀중하지만 실제 데이터 형식으로 나타나지 않은 많은 콘텐츠들이 정말 많습니다. 특히 음악 관련 데이터가 그랬는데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보지 못한 데이터를 처리하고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을 공략하신다면 더욱 귀중한 자료로서 활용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공공저작물을 이용해서 만들어진 청음이지처럼 접근하기도 쉽고 편리하고 유익한 시스템들이 좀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공공저작물!
<laughs> 저도 해야 돼요. <laughs>